팀장님 문과시죠?
나?
네. 네, 만든 거에 대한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이 정도. 기본 문과생의 flex.
와. 저희 팀장님이 40이 넘으셔서.
야, 거기 나이가 왜 나?
우리 퇴근이의 첫 출근 날이 찾아왔습니다. 첫날인 만큼 긴장되는 마음으로 멍때리기를 시전하는 퇴근이. 저번 영상과 이어서 퇴근이의 미모 한번 감상해주고, 와.
가자.
신입사원 인사드려야 돼가지고.
퇴근이가 아직 인턴인 만큼 입사 인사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이거야? 오!
먼저 과장님께 첫 보고를 드리는데요.
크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크죠. 저도 생각보다 난 요만할 줄 알았어.
저희 신입사원 퇴근이입니다.
오, 퇴근이 안녕.
안녕하세요. 인턴 퇴근이에요.
자, 과장님께 보고를 마치고 이참에 아래팀에도 인사를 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오.
퇴근이를 보기 위해 모여있는 직원들.
퇴근아?
우리 퇴근이 아주 인기 폭발입니다. 시선을 의식했는지 팬 서비스까지 보여주는 퇴근이. <laughs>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서 퇴근이의 이상한 점 혹시 눈치채셨나요?
벌써요?
저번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퇴근이는 꼬리가 없습니다.
왜 좌절을 했을까?
퇴근이는 태어나자마자 꼬리를 좌절했는데요. 플라스틱 틈새나 알 껍데기 같이 꼬리가 어딘가에 걸리면 이렇게 좌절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물론 꼬리가 없어도 너무 예쁘지만 태어나자마자 좌절할 수밖에 없었던 퇴근이의 마음을 생각하면 저도 마음이 안 좋네요. 그래도 우리 퇴근이 지금은 이렇게 사무실에 잘 적응하면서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 퇴근이의 첫 출근 날이 저물어가고 직원들이 하나 둘 퇴근하면서 퇴근이의 첫날 밤이 시작되었습니다. 밤이 오자 분주해진 퇴근이. 이제야 자기 세상이 펼쳐진 듯 온 집안을 휘젓고 다닙니다. 낯선 퇴근이의 모습. 퇴근아, 너 이렇게 활발한 아이였어?
어디서 자꾸 누가 쳐다보는 것 같은데.
한참을 돌아다니던 퇴근이는 바닥까지 점령하고 나서야 마지막 물 한 잔을 하고 잠에 들었습니다.
다시 찾아온 아침! 레오파드 게코는 어두운 곳을 좋아하는 습성이 있는데요. 초라한 가림막이 눈에 밟히네요. 자, 그래서 퇴근이 전용 파라솔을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 빵!
팀장님, 문과시죠?
나?
네.
응.
괜찮을까요?
뭐가?
<laughs> 그걸 생각한 대로 될까요?
발벗고 나서는 팀장님.
믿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됐네?
대략적인 느낌을 잡고
더? 밑으로?
아니요, 아니요.
설치를 시작합니다. 뚝딱뚝딱 얼마 지나지 않아 드디어 완성된 파라솔의 모습. 이름표까지 붙이고 나니까 제법 그럴싸하지 않나요?
팀장님, 빨리 만든 거에 대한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응? 이 정도 기본이지.
와,
문과생의 flex.
저희 팀장님이 마흔이 넘으셔서
야, 거기 나이가 왜 나?
어쨌든 우리 퇴근이 새로 생긴 파라솔이 마음에 쏙 드는 것 같습니다.
잘생겼다.
잘생기긴 했네.
레오파드 게코는 첫 탈피 후에 곤충을 먹기 시작하는데요.
매일매일 해줘야 꼬리에 세균 감염.
우리 퇴근이는 꼬리를 좌절해서인지 첫 배변도 탈피도 전혀 할 기미가 보이지 않아서 밥을 먼저 먹여보기로 했습니다. 귀뚜라미 가시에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다리는 제거해주고 먹이 붙임을 위해 입 주변에 즙을 묻혀주는데, 어? 이렇게 바로 먹는다고?
먹어.
원래 태어나고 일주일 정도는 잘 먹지 않는다고 하던데 우리 퇴근이는 와, 남다르네요.
먹는다.
아, 잘 먹었다. 더 없나?
퇴근아, 너 옷 입은 것 같아.
밥을 먹어서인지 그날 저녁에는 퇴근이의 첫 탈피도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해보는 탈피라 1시간 동안이나 탈피가 지속됐는데요. 혼자 애쓰는 모습이 안타깝기도 하고 너무 기특합니다. 그렇게 탈피가 끝난 퇴근이는 지친 몸을 달래기 위해 잠에 들었습니다. 수고했어. 자, 우리 퇴근이의 직장 생활은 지금부터가 시작인데요. 앞으로 어떻게 자라서 우리 사무실의 마스코트로 성장해 나갈지 기대되지 않나요? 아직 인턴이지만 승진하는 그날까지 퇴근이의 직장생활 성장기는 조금 더 자라고 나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퇴근이 안녕. 이거 뭐해? 이거
퇴근아, 조금 더 크면 만나자.
커져서 돌아올게요.
먹어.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 you won't sleep on a good love.